부산시가 다복동 사업을 더 힘차게 추진하기 위해 시민과의 소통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서병수 부산시장이 감천 문화마을을 시작으로 이른바 다복동 대장정이라는 현장 방문을 펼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 외교관들이 부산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주한 외교관들을 초청해 부산을 소개하는 팸투어가 진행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부산 근현대 역사박물관 조성 사업이 속도를 냅니다. 정부 평가에서 사업 타당성을 인정받아 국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부산시는 오는 구월 조성 사업에 착수해 이천이십 년 박물관을 개관한다는 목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다복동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다 함께 행복한 동네, 다가서는 복지동이라는 뜻의 부산형 복지사업 이름입니다. 부산시는 다복동 사업을 더 힘차게 추진하기 위해 시민과의 소통에 노력하고 있는데요. 서병수 부산시장이 사업의 공감대를 넓히기 위해 시민들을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이른바 다복동 대장정입니다. 다복동 대장정의 출발은 감천 문화마을입니다. 서병수 부산시장은 주민복지를 담당하는 감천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다복동 사업의 추진사항을 점검하고 주민들의 건의사항도 청취했습니다. 특히 도시재생으로 명소가 된 감천 문화마을은 관광사업을 통해 얻은 수익을 주민에게 일자리와 복지로 되돌려주면서 전국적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일자리 주셔가지고 하니까 우리 또 활력도 있고 좋고 또 시장님 오셔서 돌아보니까 또 힘도 나고 좋네요.
서병수 시장은 주민 일자리 제공으로 호응을 얻고 있는 행복발전소와 목욕탕 이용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한 공동 샤워시설인 감내 작은 목간 등을 주민들과 함께 둘러봤습니다. 부족한 점, 더 챙겨야 할 것은 없는지 직접 확인하고 점검하겠다는 뜻입니다.
우리 주민 한 분이 건의를 한 사항이 여기 위험하니까 요걸 보관을 좀 해달라는 거, 그 이야기를 했는데 마침 시장님께서 그거를 현장 소장님한테 건의해서 시정이 된다고.
다복동은 민선 육 기 부산시를 대표하는 복지정책 브랜드입니다. 기존의 복지 서비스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마을재생, 주민건강 등 서른세 개의 다양한 행정서비스를 통합 연계해 제공하는 동단위 주민복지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고 마을 공동체를 복원해 다 함께 행복한 동네를 만들겠다는 취지입니다.
부산시는 시장이 직접 주민들의 삶의 현장을 찾아 점검하는 다복동 대장정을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세계 각국 외교관들이 부산의 매력에 풍덩 빠졌습니다. 부산은 지난 십구 일과 이십 일 양일간 주한 외교관 초청 부산 팸투어를 열었습니다. 부산의 미래 가치와 글로벌 도시 부산을 알리는 데 기여했다는 평가입니다. 주한 외교대사 등 외교관이 함께하는 부산 팸투어가 지난 십구 일과 이십 일 양일간 마련됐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물론 유럽, 아프리카, 중동, 미주 지역 등 총 십칠 개국 스물아홉 명 주한 외교관들이 함께해 더욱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십칠 개국의 대사님들 통해서 어, 더욱더 확장적으로 어, 전 세계적으로 저희 부산이 나아갈 수 있고 많은 교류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어, 기대를 좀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팸투어는 부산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참석한 세계 각국 외교관들은 동북아 물류중심, 북항 재개발 구역을 둘러보며 부산의 변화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부산항대교, 대한민국 최대 해상복층 교량인 광안대교를 통해 세계적인 해양도시로 발돋움하는 부산의 매력을 확인했습니다. 옛 철강 공장을 개조해 만든 에프 일구육삼은 도시재생으로 되살아난 문화공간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Uh, we have uh, our big uh, cities located on the Black Sea in Bulgaria, and uh, I would like to uh, establish a system of friendship cities between uh, city of Varna, located on the Black Sea in Bulgaria, and uh, city of uh, Busan.
Busan is a, a gateway between the Singapore uh, and Korea, and also between the ASEAN countries and Korea. So, uh, for example, uh, later this year, um, the ASEAN Culture House will be opening up in Busan. And so we are looking for, forward to using this as a platform.
세계 각국 외교관이 함께한 부산 팸투어는 글로벌 국제 관광도시 부산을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부산시는 이번 팸투어를 계기로 더 다양한 교류 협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부산의 원도심은 우리나라 근현대사의 상징 지역입니다. 부산시는 이런 원도심의 역사 문화적 가치를 복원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부산 근현대 역사박물관 조성 사업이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정부 평가에서 사업 타당성을 인정받아 국비를 지원받게 된 것입니다.
부산 근현대 역사박물관 조성 사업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최근 문화체육관광부가 실시한 설립 타당성 사전평가를 통과하면서 전체 사업비의 사십 퍼센트가량 국비를 지원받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개관을 목표로 오는 구월 부산 근현대 역사박물관 조성 사업에 본격 착수할 방침입니다. 부산 근현대 역사박물관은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기억하는 중요 건축물인 옛 한국은행 부산본부를 활용하기 위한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습니다. 옛 한국은행 부산본부는 일제시대 조선은행이 있었던 자리에 우리나라 건축 일 세대인 이천승 홍순호 씨가 천구백육십삼 년에 지은 건축물입니다. 부산시는 이 건물을 부산 원도심에 남아있는 근현대 역사문화 자산과 아울러 역사박물관으로 조성하기로 하고 그동안 각종 행정 절차를 차근히 밟아왔습니다. 부산시는 옛 한국은행 부산본부와 기존의 부산 근대역사관을 통합 리모델링해 부산 근현대 역사박물관을 조성한다는 구상으로 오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상되는 총 사업비는 이백여억 원으로 이번에 정부 사업 타당성 조사를 통과함에 따라 사십 퍼센트를 국비로 충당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근현대사의 상징 부산 원도심이 역사문화 중심지로 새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부산시가 국민안전처 주관 이천십칠 년도 시도 재난관리실태평가 최우수 기관에 선정돼 사업비 팔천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전국 삼백십칠 개 기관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부산시는 재난안전부서 전문교육 강화로 개인 역량을 향상시킨 점, 원클릭 재난상황 전파 시스템 구축으로 재난대응 시스템 체계를 한 단계 높인 점 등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제십삼 회 해운대 모래축제가 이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나흘 동안 해운대 해수욕장 및 구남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모래축제에서는 세계 유명 모래작가들의 작품을 볼 수 있는 세계 모래작품전, 모래 조각가의 등용문이 될 수 있는 샌드 아티스트 경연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질 계획입니다. 문화 다양성 주간 행사가 중구 광복로 일원에서 이십칠 일까지 펼쳐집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오월 이십일 일부터 일주일간 실시되는 문화 다양성 주간을 맞아 부산 평화영화제를 비롯해 또따또가 예술축전, 우리는 하나데이 등 문화 다양성을 알리는 행사가 부산 지역 곳곳에서 마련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부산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